아바타 큰 게 단 하나도 없어.
나 작은 거 있어.
아바타 큰 게 단 하나도 없어.
아니, 작은 거 있어.
안 돼.
하찬이라고. <laughs> 안녕, 나 하찬이라고 해. 안녕.
키키키은.
<laughs>
잠깐만, 저거랑 비교해봐야지.
갑자기 버퍼링.
안녕, 나 하찬이라고 그래.
저거랑 아바타 크기 비교해야지.
안녕, 나 하찬이야.
그래도 작아. 아빠가 그래도 작아.
이라니.
나 하찬이라고 해. <laughs>
아빠 대머리가 됐어. 아빠 대머리가 됐어.
따라라라라따라.
예청 누나 허로.
안녕, 안녕. 나는 하찬이라고 해요.
아빠 대머리가 됐어.
국. 레아일러스트님이 7번이나 비웃었습니다.
아빠 대머리가 됐어요. 나 유전이잖아.
마이티짱 안녕.
대머리니까. 유전 아니에요? 아니에요?
고양이라도 가져가실래요?
유전이라니.
아빠가 대머리니까 유전 받은 것 같은데?
고양이요? 고양이? 응?
응?
<clears throat>
아빠 앉아있을까? 나도 앉을래.
나 서 있는 건데?
힘들어. 나 앉아있을 거야. <laughs>
<gasps>
아, 냥냥펀치!
아니, 딸랑구. <gasps> 방금 옆구리가 들어.
에?
<gasps>